공간, 편의성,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 됐네요. 특히 주말 캠핑이나 가족 나들이에 이만한 차가 없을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빌려탈카의 홍지영입니다. 오늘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소식이 있어요. 바로 2025년에 출시될 신차들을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 각 자동차 브랜드가 이번 신차 라인업에 얼마나 많은 열정과 혁신을 쏟아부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각 모델들의 세부적인 정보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되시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아이오닉 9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지속적으로 전기차와 수소차 시장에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죠. 25년도에는 아이오닉 9과 넥소 풀체인지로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특히 현대의 강점인 eGMP 플랫폼 기반의 기술력, 여기에 친환경성을 넘어서 디자인과 실용성까지 잡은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아이오닉 9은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이는 플래그십 전기 SUV로 대형 SUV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킬 모델인데요. 한 번 충전으로 500km 이상 주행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했어요. 이건 장거리 여행이나 출퇴근용으로도 매우 적합하고 또 그만큼 충전소 찾는 스트레스가 덜하겠죠. 그리고 실내 공간을 보면 파노라마 선루프와 프리미엄 소재로 꾸며진 실내가 정말 넓고 고급스럽습니다. 또한 3열 좌석까지 제공돼 최대 7명이 탑승할 수 있어 가족 단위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첨단 기술을 대거 적용해 자율주행 레벨 3로 출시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레벨 3는 핸들을 잡지 않아도 되는 수준을 말합니다. 아직까지 국내에 레벨 3를 달성한 차량은 없는데요. 레벨 3를 정말 달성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또한 스마트 디지털 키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차량 내부에서도 무선 업데이트가 가능해요. 아이오닉 9은 단순히 전기 SUV라기보다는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담아낸 모델입니다. 가족과 함께 여행을 떠나거나 일상 속에서 편안한 주행을 원하는 분들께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입니다. 현대자동차는 전기차뿐만 아니라 기존 내연기관 차량에서도 여전히 강력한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플래그십 SUV 팰리세이드 풀체인지와 고성능 전기 세단 아이오닉 6N을 통해 대중성과 성능 두 가지를 모두 잡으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팰리세이드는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이번 풀체인지 모델은 기존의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시 태어났는데요.
전면부는 현대의 새로운 패밀리 룩을 반영해 더 날렵하고 미래적인 느낌을 줍니다. 그릴과 헤드램프 디자인은 대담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줘요. 7인승과 9인승 옵션으로 다양한 가족 구성에 맞춰 선택할 수 있고 뒷좌석 공간도 한층 더 넓어졌습니다. 다만 디젤 엔진은 출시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 부분은 아쉽지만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델이 추가될 예정으로 효율성까지 챙겼습니다. 팰리세이드는 이름만 들어도 믿음이 가는 SUV잖아요. 특히 이번 풀 체인지 모델은 공간, 편의성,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든 면에서 업그레이드 됐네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특히 주말 캠핑이나 가족 나들이에 이만한 차가 없을 것 같네요. 세 번째는 아이오닉 6N입니다. 고성능 전기차를 기다리셨다면 바로 이 모델이 해답입니다. 아이오닉 6N은 현대자동차의 N 라인업이 전기차 시장에서도 강력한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모델인데요. 듀얼 모터 시스템을 통해 600마력 이상의 아주 강력한 출력을 자랑하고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데 3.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또 N 모델답게 스포츠 서스펜션과 고성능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돼 안정적인 고속 주행을 제공합니다. 주행 중 실시간으로 차량 상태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N 전용 드라이브 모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존 아이오닉 6의 디자인을 아쉬워하는 분들도 계셨었는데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디자인이 개선됐다고 하고요. 또 아이오닉 6N은 N 라인업 특유의 공격적인 디테일까지 더해져 고성능 전기차만의 매력을 완성했습니다. 아이오닉 6N은 전기차로도 이렇게 역동적이고 재미있는 주행 경험을 제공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모델인 것 같아요. 특히 주행 퍼포먼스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께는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전기차의 조용한 실내와 고성능 스포츠카의 스릴을 한꺼번에 느끼고 싶으시다면 이 차량을 꼭 주목해주세요. 네 번째는 기아자동차의 타스만입니다. 기아자동차가 무려 44년 만에 새롭게 선보이는 픽업트럭 타스만은 아웃도어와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차량이에요. 이 픽업트럭답게 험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오프로드 전용 기술이 탑재됐습니다. 또 여기에 넓은 적재 공간은 화물 운송은 물론이고 캠핑이나 레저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는데요. 강렬한 전면부 디자인과 LED 헤드램프는 타스만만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타스만은 단순히 화물을 싣는 트럭이 아니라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설계된 다목적 차량이에요. 특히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좋아하는 분들께는 최고의 동반자가 될 것 같은데요. 이 차와 함께 떠나는 주말 캠핑, 상상만 해도 너무 즐겁지 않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르노코리아의 세닉 이테크 일렉트릭입니다. 이 차는 준중형 SUV로 전기차 시장에서 꽤 주목받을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최대 625km를 주행할 수 있는 대용량 배터리가 탑재됐습니다. 이 정도면 충전 걱정 없이도 웬만한 거리를 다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거예요. 이 내부도 꽤 넉넉하다고 하는데요. 트렁크 공간도 넓어서 가족여행이나 짐이 많은 상황에서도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르노의 전기차 기술이 총집합된 모델이라 전기차 입문자에게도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은 모델로 보입니다. 세닉 이테크 일렉트릭은 실용성과 경제성을 모두 잡은 모델 같아요. 특히 가족 단위로 이동이 잦은 분들께는 아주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도 넉넉하고 내부도 실용적이라 첫 전기 SUV로 딱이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도 이 모델로 전기차의 매력을 직접 느껴보세요. 오늘은 2025년 출시 예정인 신차들을 살펴봤어요. 각 차량들이 독창적인 매력을 보여주면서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자신만의 길을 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브랜드와 어떤 모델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요. 다음에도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빌려탈카의 홍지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